사실 가해자와 가해자의 가족이 받아들이기 어렵기 때문에 반대합니다.
죄를 지었으면 대가를 치르는 게 정의를 실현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음, 법관이 증거를 수집, 수집해서 사형이라는 선고를 결정하기 전까지는 법정, 아니, 적절한
아, 저는 생각하고
해야 한다고 했는데 죽일 필요 없이 그냥 어, 막 감옥에서 백 년 아니면 뭐 오륙백 년 형을
법, 법도 법이지만 또 사람을 죽이기 때문에 똑같은 살인이라고
피해자의 피해자 가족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
어, 피해자의 가족을 죽였으니까 피해자의 가족이 죽었, 죽었,
사형 폐지국가로 불리우고 있고 상 집행률이 십 년 불안정과 정치적
비용이 연간 십이억이나 되는 큰 돈이 있기에
범죄는 갈수록 흉포화되고 다양화되는데 만약, 만일 어떤 범죄를 저지르고 사형을 당하면
그 사형제도 대신 그 종신형이라는 또 다른 법안으로 그 살인
법정에서 그렇게 쉽게 유명을 해줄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
통하지도 않고 그러고 있, 있습니다.
사장님이 범죄를 저지른 때문에 만약에 살인을 저지른 사람을 인간을 죽여버리고
피해자의
네. 무조건 다 그러지 말고 꾸준히 맨정신으로 그렇게 하진 않고 막 술을 마셨다거나 그렇게.
없어지게 되는 제도이기 때문에 반대합니다. 너무 잔인하고 인간의 생명은 인간이 정할 수는 없고.
저는 그 만약에 범죄자가 살인을 저질렀다면 그 살인에 맞게 똑같이 사형을 시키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